안녕하세요. 단순입니다. 이번 사태로 모든 이들이 정신적, 경제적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실물 경기의 약화와 함께 해외까지 상황이 악화되면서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 주위에 자영업을 하는 지인들도 직원들 감축을 이미 시작했고 실제로 많은 사업장에선 인력을 감축할 거라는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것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 위기가 이번이 세 번째인 것 같아요. 어, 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있었고 이천팔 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리고 이번에 발생한 경제위기입니다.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땐 제가 대학생이라 사실 그렇게 크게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뭐 아빠가 공무원이시다 보니까 제 기억으론 그냥 큰 어려움 없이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땐 제가 백수였습니다. 이십 대 저도, 어, 자영업을 한 칠 년 정도 했었는데요. 그걸 정리하고 그 돈으로 여행을 다녔더라고요. 음, 지금 제가 경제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 십 년마다 오는 큰 기회였는데 그걸 그렇게 허무하게 놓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지금이 뭐 그런 기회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어차피 삼십 대 중후반을 넘어서면 특정 직업군이 아닌 이상 퇴직의 위험에 항상 노출되게 됩니다. 어, 저도 그런 위험을 감지하고 준비를 하던 차에 더 일찍 퇴직의 순간을 맞았고요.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고 집안에 있던 물건도 비우면서 또 한 가지 줄인 게 있습니다. 바로 각종 할부나 렌탈 제품, 그리고 보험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사실 꾸준히 월급이 들어오는 상황에선, 어, 그런 비용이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일이 없어지면 이런 것들은 생활을 유지하는 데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위기가 아니더라도 뭐 이직을 하고 싶거나 잠시 일을 쉬고 싶어도 이런 것들 때문에 발목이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할부나 렌탈로 산 물건들을 생각해보면 내 생활에 꼭 필요하지 않는 제품들이 많을 것입니다. 어, 저는 보니까 미용기구나 가전, 그리고, 어, 고가의 의류들이 많더라고요. 할부나 렌탈 비용이 크게 부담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들을 모아서 확인해 보면 상당한 금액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위기를 대비하기 위해선 자신이 가진 빚이나 할부금, 렌탈, 그리고 보험 같은 걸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어, 불필요한 것들은 정리를 하는 게, 어, 큰 위기가 왔을 때 생활을 유지해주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뭐 채무나 할부, 렌탈 같은 거 없이 사는 게 바보 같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자기가 가진 것에서 조금씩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정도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 걸로 이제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렌탈 사업이 엄청난 호황을 누리는 걸 보고, 어, 사람들이 돈이 부족해서 사지 못하는 것들을, 어, 이런 식으로 구매할 수 있게 유혹하는 것 같아서 무섭더라고요. 그 인스타 광고에서 신혼살림 사지 마세요, 렌탈하세요 이런 광고 멘트까지 나오더라고요. 저도 여기 와서 생활을 하면서 영상을 올린 지 일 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생활비나 이런 거 어떻게 감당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저는 일단 빚은 없고요. 그 다음에 할부나 렌탈도 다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어, 보험은 제 기준에서 필요한 것만 남기고 없앴습니다. 어, 한 달에 한 번 가족 계로 나가는 금액이랑 그리고 의료보험, 그 다음에 각종 공과금, 통신비, 기름값 정도만 나갑니다. 뭐 할부나 렌탈, 그 다음에 보험 같은 거를 그러니까 상당 부분 정리하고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면 한 달에 드는 돈이, 어, 생필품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작지만 유튜브 수입만으로도 생활이 가능하고요. 물론 지금은 저축이나 이런 건 불가능합니다. 정말 최소 생활비 정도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혼자 먹고 사는데 큰 불편함이 없는 정도입니다. 어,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또 가능한 부분이겠지만 만약 제가 한 달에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이 컸으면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더 해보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구직 활동을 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미니멀 라이프를 통해서 많이 벌지는 못하지만 재미있게 사는 법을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니멀 라이프는 불필요한 물건을 비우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활동입니다. 요즘같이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예기치 않은 상황 때문에 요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럴 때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정해보고 평소 멀게만 느껴지던 minimalism이나 미니멀 라이프에 대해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입니다. 끝!